여보세요? 아, 이제 핸드폰 돌려받았거든. 그런 일이 좀 있었어. <laughs> 오랜만이네, 우리 애기. 잘 지냈어? 그럴 리가. 보고 싶어서 죽을 것 같은데. 애기도 보고 싶다고? 나도 너무 보고 싶지. 영상통화할까? 영상통화해야겠다. 아, 보인다, 보여. 뭐야, 살 빠졌네? 힘들었어? 누가 힘들게 해? 이상하네. 그럴 리가 없는데. 애들이 일을 잘 안 해? 김성결이 짐승 새끼기는 해도 일은 잘할 텐데. 면접 땐 다들 말 잘 들었는데. 보고 싶어? <laughs> 귀여워. 기념품은 뭐 사갈까? 왼손 약지 십이 호 맞지? 왜 몰라. 네 일인데. 금방 갈게.